안녕하십니까, Scholar Pooh입니다. 대학원을 다니면서 머신러닝 관련 연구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좀 펀드에 대한 너무 불안정한 직업이 대학원생이라 마음에 대한 불안감이 없지 않아 있어서 나 교수님이었, 부, 부지도 교수님이었던 나 교수님과 좀 황망한 마음이 없지 않아 있으나 머신러닝 관련 연구를 한, 할 수 있, 원래 박사를 나 교수님 밑에서 하는 걸 생각해 봤는데 펀드 때문에 계속 고- 주저주저 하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있었으나 최근 들어 좀 지금 하고 있는 일의 업무도 머신러닝과는 거의 관련이 없습니다. 응용 분야에 있어서 머신러닝을 사용하면 사용했지, 어, 저는 항공 쪽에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항공 쪽에 있으나 어, UAM 관련해서 Urban Air Mobility에 관련해서 공모전을 하면서 논문 아이디어 공모전을 하면서 제가 거기에 우수상으로 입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공부를 좀 더 해보는 게 어떻겠나 생각을 하다 보니 제가 이천십칠 년도와 이천십구 년도에 공부했던 방식으로 하자면 정말 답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펀드 따라서 teaching assistant 티에이도 하고 알에이도 하고 그리고 등록금을 대기 위해서 한국장학재단의 대학원 학자금 대출도 이용해 봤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잠도 못 자고 학교 끝나고 나서 빚만 갖고, 그리고 친구들은 어떻게 하면 돈 벌까 안 그러면 비트코인을 하고 있고 연구는 뒷전이고, 그래서 연구는 아무튼 좀 그렇게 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UAM 관련해서 입상을 하면서 유에이엠에 대한 미래, 장밋빛 미래는 확실히 있으나 유에이엠을 어떻게 하면 글로벌, 글로벌하게 앞으로는 UAM 관련 연구를 해서 이 유튜브에서 공유해드릴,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논문 동향이라든지 유튜브, 국내 동향, 안 그러면 인터뷰 자료, 그리고 모든 자료가 오픈소스처럼 공유됨에 있어서 좀 더 발전적으로, 좀 더 활발하게, 그리고 좀 더 미래지향적으로 안전하게 저도 끊임없이 공부하고 끊임없이 도전하고 그런 분야로 유에이엠을 잡았습니다. 많은 관심과 지도 편달 부탁드립니다.